김민규 성교사와 함께하는 매일 성경 시간입니다. 오늘은 필립보서필립보서 2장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건면이나 사랑에 무슨 일로나 성령에 무슨 표제나 궁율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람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경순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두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위하 종의 형체를 가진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냥으로 나타나셨음에 장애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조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굶게 하시고, 모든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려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힘이 없고 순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른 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하리라. 만일 너희 믿음의 재물과 봉사위 내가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보아 바라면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저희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만구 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기에게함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내 일이 어떻게 될 것을 보아서 곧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기를 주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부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여 함께 소화하고 함께 군사된 자여 너희 사자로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상호하고 자기 병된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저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저를 풍요리 여기셨고 저뿐 아니라 또 나를 풍요리 여기사 내 근심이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그피 저를 보낸 것은 너희로 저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대신도 돌돌하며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본도 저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종기여기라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게 이르러도 자기 목, 목숨을 돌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Amen. mean,